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이십오 년도 유월 오일입니다. 네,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 해가 이렇게 지금 지고 있습니다. 예, 해가 지고 있고 석양이 지금 물들어 있습니다. 이야, 이거 좀 보세요. 기가 막히죠? 저녁 노을, 그 다음에 꽃, 아, 달도 떠 있습니다. 예, 달이, 달도 떠 있고요. 아, 노을만 좀 강조하면 이제 이런 모습. 노을만 강조하면 개구리 우는 소리가 아주 정겹게 들리죠. 그리고 이제 꽃을 좀 강조하면, 예, 이렇게 꽃을 좀 강조하면 예, 진짜 많이 피었죠? 예, 아, 예술이죠, 아주. 아, 그리고 지금 달도 떠 있어요. 달도. 저기 보면 달도 떠 있습니다. 달. 오늘 이십오 년도 유월 오일, 유월 오일이 되겠습니다. 이야. 감사합니다. 음, 원래는 좀 밝게 나와야 되는데.